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하고 그 아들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그리고 그 두 사람의 인간적 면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승마 뇌물 사건의 실체 파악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과거 취재했던 내용들을 근거로 설명해 드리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재용이라는 이름을 처음 접한 것은 언제냐? 그게 1987년입니다. 지금부터 33년 전입니다. 그 당시 저는 주간조선 기자였습니다. 그래서 주간조선 기자로서 그때 1987년에 삼성그룹 후계자로 그때 부상한 이건희 회장을 제가 그때 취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취재를 해야 되니까 제가 이제 삼성그룹 비서실 홍보팀에다가 소위 취재할 내용, 그리고 이건희 회장과 인터뷰할 내용 다 질문지를 보냈습니다. 보내고 이제 취재 협조를 요청을 했더니 삼성그룹에서 이건희 회장과의 인터뷰는 곤란하다 하는 대답이 온 거예요. 물론 그 당시 그 재벌 회장이나 재벌 2세들은 거의 언론 이 기자들하고 거의 접촉을 안 할 그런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좋다. 그럼 인터뷰가 안 되면은 이건희 회장의 집무실, 그 집무실이라도 한번 구경시켜줘라. 그러니까 집무실이라도 보면은 내가 그 사람의 스타일을 알 수 있으니까 한번 보여달라고 제가 요구를 했습니다. 그 집무실에 들어가 보면은 어떤 책이 어디에 꽂혀 있고, 그리고 이 책상이 어떻게 정돈이 돼 있고, 그리고 분위기 어떤지 그걸 파악을 하면 대충 그 집무실의 주인의 성향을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부탁을 하니까 삼성그룹 홍보팀에서 인터뷰는 못하지만은 대신 이건희 회장께 보고를 하니까 집무실은 보여줘도 좋다 하는 대답을 들었답니다. 그러면서 날짜를 지정해 줍니다. 그란에 와라. 그러면 집무실을 공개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1987년 12월 어느 날입니다. 제가 정확히 날짜는 기억 안 나는데, 그날 그 삼성그룹 본관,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 남대문 바로 옆에 본관이 있었습니다. 그 본관 27층이 이건희 회장의 집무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홍보팀 안내를 받아가지고 그 집무실에 한번 탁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크기가 한 20평 정도, 제 눈에 20평보다는 작았습니다. 그 정도 크기예요. 물론 그 전에 저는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 또 이명박 현대건설 회장, 그런 분들을 인터뷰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 집무실을 제가 구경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들 집무실에 비하면 굉장히 작고 초라한 그런 집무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집무실 들어가 보니까 다른 정주영 회장이나 이명박 현대건설 회장 사무실은 형광등이 쫙 켜져 가지고 아주 밝은 분위기인데 이건희 회장 집무실은 아주 은은한 이 등 자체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 조명등도 좀 다르고 아주 아늑한 그런 분위기인데 딱 들어가자마자 제 코를 찌르는 게 동양란 향기입니다. 동양란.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난에 대해 조금 아는데, 그러니까 서양란은 굉장히 화려하지만은 냄새가 없습니다. 동양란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냄새가 아주 짙고 은은하면서도 강렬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책상 위에 동양란 한 그루가 탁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동양란에서 나오는 향기를 제가 딱 들어가는 순간에 그 향기를 제가 맡았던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사무실 쫙 둘러보다 보니까 표고가 하나 있어요. 글씨를. 한자로 쓴 글씨. 그건 뭐냐? 글씨. 경청입니다. 경청. 경자. 공경할 경자. 청자. 들을 청자. 그러니까 글씨가 하나 딱 걸려 있는 거예요. 무슨 의미냐? 공경하는 마음으로 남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라. 그래, 남의 의견을 잘 듣고 귀를 기울여라 하는 그런 문구예요. 그래서 저 글씨가 어떻게 된 거냐 하니까 삼성그룹 창업주 이병철 회장께서 아들 이건희 회장을 위해가 그 글을 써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대충 사무실을 훑어보고 나니까 딱 느낌이 없더라. 아하, 이건희 회장은 소박하면서도 겸손한 사람이구나. 그리고 또 이 집무실, 이 책상 위를 쫙 보고 난 뒤에 아, 일에 집중하는 스타일이구나 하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당 1987년 당시에 제가 이건희 회장을 취재하면서 이건희 회장이 졸업했던 고등학교 서울 사대부고입니다. 서울 사대부고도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희 회장이 학교에 다닐 때의 담임 선생, 그리고 친구들, 그때가 언제냐면 1950년대 후반에서 1960년대 초반 무렵입니다. 그러니까 그 선생님, 그 친구들 통해서 이제 학창 시절의 모습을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
듣다 보니까 그때 이제 이 그 월사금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매달 이 등록금 내는 건데 그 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서울 사대부고에 다니는 학생들 중에서 몇 사람이 이 월사금을 못 냈던 모양이에요. 그때 이건희 회장이, 그러니까 이건희 학생이죠. 이건희 학생이 부모님께 말씀드려가지고, 이병철 회장께 말씀드려가지고 그 학생들 이 월사금을 대신 내줬다. 뭐 그런 이야기도 제가 쭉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참 인간적으로 따뜻한 분이구나 하는 것도 제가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러면 그 이건희 회장 집무실을 처음 찾아갔던 날, 구경하게 된 날이 아까 1987년 12월 제가 어느 날을 했는데, 그날이 사실 무슨 날이냐 하면은 대학 입학 서류를 접수하는 날이에요. 그날이. 그러니까 그 서울 경복고등학교를 졸업한 이재용이가 서울대 인문사회 계열의 원서를 접수하는 날이었습니다. 원서 접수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날 이건희 회장은 온 가족을 데리고 서울대학에 출동한 겁니다. 집무실은 비워놓고 홍라희 여사, 부인 홍라희 여사, 그리고 딸, 저기 누굽니까? 딸 둘, <clears throat> 이부진, 이서연. 그거 다 데리고 아들 이재용, 서울대 인문계열 어느 과에, 어느 계열에다 집어넣을까? 그걸 온 가족이 출동해가지고 조금이라도 그 응시율이 낮은 학과, 그거 고른다고 전부 다 서울대학에 갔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홍보팀 관계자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 삼성그룹 비서실 뭐 하느냐? 아니, 대한민국 최고의 정보력을 가진 삼성그룹 비서실인데, 아니, 이럴 때 회장을 도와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희 회장 본인이 우리 집안일에 회사 사람들 나서지 마라. 내가 하니까 오지 마라. 그래 이야기하고, 그래서 그날 내가 서울대학에 가니까 그날 그 기자한테 내 집무실 구경하라고 해라. 그래서 제가 <laughs> 구경하게 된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아, 이건희 회장이라는 분은 자식들을 아주 반듯하게 키우는 그런 부모구나, 그런 아버지구나 하는 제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서울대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 동양사학과, 과는 동양사학과를 진출합니다. 동양사학과를 1992년에 이제 졸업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재용 부회장은 일본으로 유학을 갑니다. 일본 게이오 대학, 일본의 유명한 명문 사학입니다. 게이오 대학에서 경영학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경영학 박사 과정을 이재용 부회장은 수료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석박사 학위 다 갖고 있는 분이에요. 그래 그 이후에도 제가 계속해서 이재용 부회장의 그 행적을 한번 제가 쭉 취재해 봤습니다. 봤는데 재벌 2세이지만은 스캔들, 자범, 이 자범이 전혀 없어요. 자범을 일으킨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을 그 탐을 해보니까 혼자서 조용하게 자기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다 하는 걸 제가 알게 됐고, 무엇보다도 이 이재용 부회장이 나이든 어른들 앞에서, 그러니까 그 사람의 뭐 직책이 무엇이든 그런 거 따지지 않고 나이든 어른들 보면은 반드시 90도로 아주 공손하게 고개를 숙여서 인사, 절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저 들으면서 야, 참 예의 바른 젊은이구나. 그동안에 이재용 부회장 사진들 보면은 뭐 인도에 갔을 때도 뭐 총리 앞에서 아주 90도로 인사하고 그런 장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재용 부회장 일어 영어 다 능통합니다. 그러니까 해외 출장 갈 일이 있을 때 수행비서 없습니다. 혼자서 다니는 <laughs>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자, 이건희 이재용 부회장은 이 소위 기업 승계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그러니까 거의 이 초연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몇몇 자리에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세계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전문 경영인이 와서 경영을 해야 되는 것이지 아들이라고 해서 이 경영을 해서는 안 된다. 그게 이재용 부회장의 지론이었습니다. 좀 며칠 전에 이재용 부회장 그 영장 이 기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서울구치소에 탁 나올 때 그때 뭐 취재진들이 와 몰려가가지고 뭐 소감 한마디를 묻게 됐습니다. 그럼 웬만한 사람 같으면 아이고 참 영장을 기각해 주신 재판부께 판사님께 감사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재용 부회장 딱 한마디 합니다. 늦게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들 밤늦게까지 서울구치소 앞에서 대기하고 있던 그 기자들 고생했다는 그 위로의 말, 그 한마디 하고는 그냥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보면서 참 이 절제된 언어를 구사하는 아주 겸손한 사람이다, 이재용 부회장은 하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특검하고 이 검찰의 일부 검사들이 삼성그룹 내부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이재용 부회장에게 보고가 된다. 보고가 되는 것도 다 짐작을 하고 있는데, 그건 진짜 구시대적 발상이에요. 우리나라 기업들 얼마나 투명해졌고 얼마나 지금 달라지고 있는데요. 개인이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시스템적으로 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승마 뇌물 취재 과정에서 삼성그룹 미래전략실에서 이 만든 서류들 보니까 결재란에 이재용 부회장 결재란은 없습니다. 결재란에는 실장 차장밖에 없어요. 실장, 미래전략실 실장 누구냐? 최지성 부회장입니다. 차장은 누구냐? 장충기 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실장하고 차장이 결재권자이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 이거 이런 결재 서류들 볼 권한도 없습니다. 이 사인할 그것도 없고. 그리고 최지성 부회장이나 장충기 사장은 누굽니까? 다 이건희 회장의 참모들이고 또 이재용 부회장보다도 나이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기업의 중요한 일에 한해서 이제 최지성 실장이나 장충기 사장이 보고하는 내용, 그 정도로 알겠지만은 그로 돌아가는 사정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재용 부회장은. 그 수사 기록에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그러니까 검찰이 주장하는 승마 뇌물, 이게 진실이 뭐냐? 그리고 경영권 승계 작업, 이 검찰 주장이에요. 그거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 제가 근거를 다 갖고 하나하나 제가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의 진실과 재판 과정을 기록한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1권과 2권이 출간되었습니다. 제 휴대폰 010-5307-5472번을 통해서 주문을 하면 배송해 드립니다. 교보문고나 인터넷 서점인 예스24, 알라딘, 반디앤 루니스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